어렸을 때 여러분은 우유를 거의 매일 마시며 자랐을 거예요. 성장기의 우유는 정말 중요하죠. 예전에 엄마들 사이에는 이런 우스갯소리가 돌았어요. 아이에게 먹이는 우유 브랜드에 따라 대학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서울대에 가라고 서울대 우유를, 연세대에 가라고 연세 우유를 먹였다는 말이 있었죠. 그런데 이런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정말로 머리가 좋아지는 우유가 출시한 적이 있었어요. 바로 아인슈타인 우유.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마셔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 우유가 키 크는 데 도움이 되는 건 모두 알고 있지만 머리가 좋아지는 것과는 무슨 관련이 있었을까요? 정말 이 아인슈타인 우유를 마시면 똑똑해질까요? 오늘은 아인슈타인 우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인슈타인 우유가 출시된 건 우리나라의 학구열이 아주 뜨겁던 1994년, 마침 수능이 입시에 처음 도입되던 시기였고 부모님들은 아이의 공부에 좋다는 건 뭐든지 해보던 때였습니다. 이때 소비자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있던 성분이 바로 DHA였어요. 오메가3의 성분인 DHA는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며 큰 주목을 받았어요. 남양유업도 이 흐름을 놓치지 않고 DHA가 들어간 우유를 만들기로 결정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는데 제조 과정에서 DHA를 인위적으로 넣어버리면 비린내가 심해 먹기 힘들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식은 소에게 특수 사료를 먹여 천연 DHA가 함유된 우유를 얻어내는 거였어요. 세계에서도 주목할 정도로 아주 대단한 성과였죠. 그리고 이 우유를 천재의 대명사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이름을 따 아인슈타인이라고 짓게 됩니다.
DHA가 천연적으로 들어있는 우유, 아인슈타인 탄생.
이건 정말 똑똑한 결정이었는데 이 이름 자체로도 마케팅이 되었거든요. 만약 대놓고 광고에서 이 우유를 마시면 똑똑해진다고 했다면 허위 광고 논란이 일었을 거예요. 하지만 아인슈타인이라는 이름만 붙여도 이미 똑똑하다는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굳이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었죠. 이 이름 때문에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 많은 아이들은 우유가 아인슈타인의 발명 중 하나라고 착각했어요. 남양유업은 아인슈타인의 출시와 동시에 매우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쳤습니다. 우선 국민들에게 생소했던 DHA의 개념과 효과를 적극적으로 알렸죠. DHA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일반 우유나 다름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주요 타겟층은 주부에서 학생들로까지 확장했어요. 공부를 잘하고 싶은 학생들의 심리를 노린 거예요. 그 효과는 대단했어요. 출시 1년도 되지 않은 1995년 8월 아인슈타인 우유는 판매량 1억 개를 돌파했고 그야말로 우유업계의 한 획을 그은 제품이었죠. 광고에서는 좋은 부모라면 아이를 위해 아인슈타인 우유를 선택한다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은근하게 주입했어요.
기왕 먹일 우유 아인슈타인으로 바꿔보세요.
마트에 가면 부모님들은 자연스레 아이들을 위해서 아인슈타인 우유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한창 잘 나가던 아인슈타인 우유는 한때 큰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어요. 한 언론사가 다른 브랜드의 일반 우유에서도 DHA가 검출됐다고 보도한 것이죠. 이른바 DHA 파동이었죠. 이 보도로 아인슈타인 우유의 매출은 약 15%나 급감했고 기업 이미지 역시 큰 타격을 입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후 해당 결과가 조사기관의 실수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상황은 반전되었죠. 남양유업은 오히려 신뢰를 얻으며 매출이 다시 급상승하는 역마케팅 효과를 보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정말 아인슈타인 우유를 마시면 똑똑해지는 걸까요? 남양유업의 설명대로 DHA가 들어있긴 하지만 그 양이 워낙 적어서 실제 효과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사실상 일반 우유와 큰 차이가 없는 수준이죠.
상당히 극소량이기 때문에 그게 우리 몸에 들어와서 그 보충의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겠습니다.
게다가 DHA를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뇌 기능이 향상된다는 근거도 명확하지 않다고 해요. DHA가 뇌세포의 구성 성분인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그 성분을 더 많이 먹는다고 뇌가 곧바로 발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효과를 단정할 수 없어요. 아인슈타인 우유를 열심히 마셨지만 전혀 똑똑해지지 않았다며 하소연하는 어린이들의 글들이 인터넷에 종종 올라오곤 했죠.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비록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가 되진 않았어도 뼈는 충분히 튼튼해졌을 테니까요. 지금까지 아인슈타인 우유에 대해 알아봤어요. 여러분은 어렸을 때 어떤 우유를 마셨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에피타이저의 다른 영상도 확인해보세요.